자,
생일 축하합니다.
테리나.
사랑하는 은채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박수.
은채 소원 빌고 기도하고 후.
기도해야지.
왜?
<laughs> 지원이 한 번 더 불래?
더 불어.
한 번 더.
자, 지원이 한번.
다 같이 불어, 다 같이. 어.
나 민하고 이거 저기야. 아.
자, 지원이 한번 불어.
<laughs> 머리 탄다, 머리 탄다. <laughs> 우리 지담이도 한번 불어야지.
됐다. 지담이도 한번 불래?
네.
그래, 지담이도 한번 불자.
나도 불 거야.
그래, 계속 불어.
그래. 자, 지담이 한번 불고. 우와, 자, 이모 은채도 한번 불래?
나 못 버렸는데.
어.
자, 은채도 한번 불자.
저 풍선, 테리 풍선.
<laughs> 테린아 뭐해? <laughs>
어, 쟤 어떡해.
테린아 뭐해? <laughs> 테린아 뭐해?
어이구.
정말 힘들어 죽겠네.
불어.
힘들어 죽겠네, 테린이.
잘했어. 다 불었지? 뺀다.